안녕하십니까, 정비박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육삼공 디 어, g바디 모델인데, 고객님이 시동이 꺼질 듯 알피엠이 부릉부릉 되는 증상과 또 간혹 꺼졌다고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요즘에 이런 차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이 고객님이 아마 두 번 정도 꺼졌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제가 시운전을 해봤는데 알피엠이 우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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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증상들이 간혹 나타났다가 정차 중에 또 괜찮았다, 이런 증상들이 반복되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이 말씀하신 그 증상이 나오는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거를 좀 여쭤보고 시운전 해봤는데, 근데 또 하루는 안 나타나고 하루는 나타나고, 지금 고장 코드로 봤을 때는 크게 문제 있는 게 없습니다. 고장 코드 없음. 고객님이 말씀하신 내용으로는 차가 힘이 들 때, 부대낄 때 그런 증상들이 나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봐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시운전을 해보고 한번 증상을 봐보도록 할게요. 달릴 때는 아무 증상이 없는데 서 있을 때 특히나 그런 증상들이 신호대기나 정차 중일 때 나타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봤지?
저 못 봤어요.
찍혔, 찍힌 것 같은데? 가다가 딱 쓰면은 조금 전초 증상이 보였네. 꼭 차들이 이래요. 어? 증상이 그렇게 나오더니 어, 지금 조금 그랬는데?
네, 살짝. 오, 오,
응, 잠깐만. 이거 찍어볼래? 멈춰보면은 지금 레일 압력이 빠졌네. 어, 지금 또 증상 나오네. 음, 한번 빠졌네. 데이터 값이 왔다 갔다 해. 오, 이거 심하다.
오, 오,
가다가 쓰면은 사백, 오, 칠백까지도 올라가네. 오케이, 증상 나온다.
Nope.
예, 카메라가 봐서 긴장하나 아직도.
오.
백칠십까지 떨어졌다가, 자, 여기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그래프로 나와 있는 거는 레일 압력 규정값, 엔진 시동 시 규정값이라는 거예요. 컴퓨터에서 너 이만큼 압력을 만들어라, 이게 설정한 압력이고, 레일 압력이라는 건 엔진 자체의 common rail의 센서를 통해서 읽는 그 압력을 측정해 주는 건데, 지금 보면 컴퓨터에서는 한 아이들 상태가 이백팔십 바, 이백팔십이 바 정도 이렇게 형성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편차가 크다 보니까 알피엠이 우릉 이러면서 꺼질 듯한 증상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간단하게 수리하는 방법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조건 해답은 아니에요. <laughs> 해답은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수리하는 방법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보시면은 고장 코드가 없어요. 고객님도 다른 데에 방문하셨다가 고장 코드도 없고 이런 증상들이 있, 있어가지고 수리를 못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정비라는 게 참 센스도 <laughs> 중요하고 창의력? 아니면 뭐 데이터 값도 이게 어느 정도 머릿속에 있어야 되고 고객과도 소통을 잘해야 되고, 이게 차만 잘 고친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일단은 가게로 후딱 돌아가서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탈거를 해서 원래 있던 전 가게로 이동을 해서 어, 장비에 물려서 한번 테스트도 해보고 클리닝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차들이 지금 여름철 되다 보니까 이런 고장들이 은근히 많아요. 지금 가게에도 몇 대 진짜 어려운 차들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이 칠 시리즈들도 그렇고 몇 대가 이런 거를 있어서 제가 그렇게 해드렸는데 뭐 크게 문제 없다고 전화 받았었거든요. 물건이 있으면 바꾸고 싶은데 물건이 없는 상태라 지금 고장 코드에 의존해서 이게 수리라면 차 환장해버리는 거야. 이 문제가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이게 감이 쓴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차량을 고치다 보면은 사실 긴가민가 하는 고장도 있고 간헐적으로 나오는 고장들도 있고, 어, 또 그러네. 제가 예전에 디젤 전문을 했었어가지고 <laughs> 좀 쉽게 찾는 편이에요. 요즘에 가솔린들도 다 직분사고 common rail도 뭐 직분사다 보니까 그런 거엔 좀 그래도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 강점이. 오케이, 가입시다. 동현아, 나 갔다 올게. 네. 요 이름이 뭐 유량 제어 밸브라고도 하고 뭐 아이엠브이라고도 하는데, 일단 이게 또 솔레노이드 밸브다 보니까 수명이 조금 있어요. 카본에 의해서 열림 닫힘이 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어 뭐 열림 고착도 있고 닫힘 고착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증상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차마다 요것만 별도로 나오는 차량들이 있고, 아니면은 고압 펌프 어셈블리로 나오는 차량들이 있어요. 신형들은 거의 이렇게 대부분 위에서 아래 이렇게 껴져 있는데 옛날 차들이 이렇게 옆으로 꽂혀 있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이렇게 꽂혀 있으면 중력에 의해서 밑에가 먼저 닳아버려요. 뭐 포르쉐들 박스 엔진 뭐 이런 거 보면은 피스톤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 밑에가 먼저 갈려요, 중력에 의해서. 그러면은 이 피스톤을 분해해서 반대로만 돌려줘도 문제없이 또 사용하는 아. 경우가 있었어요. 너무 많이 알려준다? 예전에는 요것만 단품으로 안 나온 차량들은 그렇게도 해드렸었어요. 구형들에서 그랬었는데 요즘 신형들 또 정밀 제어다 보니까 또 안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렇게 해서 하는 방법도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오지?
이제 이 듀티가 올라가면 여기 지금 움직이는 게 보이지? 이게 걸림이 없이 올라가야 돼. 이게 돌아가야 돼. 걸림이 없이. 중간에 멈추잖아.
탁탁 걸리네. 이 피스톤 움직이는 걸 보는 거야.
듀티가 이제 올라가서 이제 내려가면서 이게 이제 다시 이제 따라서 내려갈 때 걸리지 않고 쭉 부드럽게 또 내려가야 돼.
음.
한꺼번에 툭 떨어진다. 야, 툭 떨어지지.
오케이. 어, 탁탁 걸리네.
예? 부드럽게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 이래야 되는데 중간에 툭툭 걸리는. 결론은 이렇게 되면 고압펌프의 연료 압력 공급 제어를 제대로 못한다고 보는 거야.
이게 봐봐. 이 안에 이게 이걸 넣어놓은 거야, 게이지를. 전기 신호 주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행정을 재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딱 걸려서 툭 그렇게 움직인 거야.
아, 아,
자, 이제 수도하고 클리닝을 한번 해보자고요. 클리닝 하기 전에 필터를 빼고 세척을 하고 윤활제를 한번 뿌리고 클린 모드 이제 해볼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이 게이지에 올려놓고 하는 거고, 게이지 안 올려놓고 원래는 이렇게 해도 지금 따다다다 막 튀는 소리, 상하 움직이는 소리 나지.
네.
근데 거의 이 정도는 살아나잖아요.
살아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고. <laughs>
물건이 없어.
이거 신품은 얼마예요?
고압펌프 통째로 나오면은 고압펌프 통째로 한 이백, 이백만 원 후반?
비싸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거야. 다른 차 거긴 한데 이 통째로 나온 건 요거거든, 조절기.
음,
통째로 나오던가 이거 단품으로 해도 최하 오십만 원 이상 할 거야. 이렇게 통째로 나온 것도 이렇게 통째로 바꿔야 되고. 물건이 있으면 바꾸면 되는데 뭐 없으니. 아까보다 확실히 가볍다잉.
네. 끝. 됐어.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 봐봐, 잡소리 잡는 게 얼마나 힘든 건데, 그지? 몇 명이 붙어서 하는 거야. 요거는 에어가 빠지는 동안 들어온 코드예요. 연료계통에 뺐다 꼈으니까 당연히 들어올 수 있는 코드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가 동일한 조건인데, 동일한 도로에 동일한 조건이잖아 지금.
되게 안정적으로 바뀌었어요.
음, 보면은, 그치? 악셀 밟았다가 딱 멈추면 항상 그랬잖아. 짱짱하죠?
된 것 같은데요?
음. 아, 이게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건 아니에요. 교체하는 게 맞지만 아까 아시다시피 물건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최소한의 비용으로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해서 제가 고객님한테 안내를 해드린 거예요. 괜찮네. 일단은 지금 시운전했을 때 크게 문제가 없어 보여요. 어? 잠깐만. 잠깐만. 어, 한번 그런 거 그랬는데. 아, 또 널뛰는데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출고했더니 돌팔이 소리 들어. 일단은 고객님한테 안내해서 물건 비싸더라도 이거 직수입을 하던 해야겠다. 지금 또 그러기 시작하네. 순간적으로 백칠십 몇 가지 빠졌는데. 그지? 한 번씩 이렇게 하면 빠지지.
음, 백칠십팔.
빠졌지? 어. 고객님 전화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물건이 없으니 이거. 예, 안녕하십니까. 정비박스 김은총 실장입니다. 아, 이거 무조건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 전보다 훨씬 덜하긴 한데 그래도 살짝씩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어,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는 드렸는데 바꾸는 게 맞을 것 같아요. <laughs> 바꾸고 나서 시운전 할 때 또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엊그저께 실패했던 육 지티 차량 연료 압력 조절기 클리닝 했는데도 증상이 전보다 엄청 완화가 됐는데 그래도 가끔씩 그런 증상이 나타나서 보쉬에서 이렇게 따로 구했어요. 물건 이걸로 신품으로 교체를 할 겁니다. 최소한의 비용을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고객님 시간을 많이 주셔가지고 최소한의 비용으로 한번 해볼 수 있는데 해보고 안 돼서 결국엔 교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이야. <laughs> 진단기 때문에 꺼진 건데 시동. 이 소리도 제일 무서워. 새거가 좋긴 좋다. <laughs> 어? 값이 지금 아이들 상태에서도 한 삼 바? 거의 비슷하거나 삼 바 내지 십 바 위아래로 차이 나네.
거의 차이가 없어요.
어, 어 일단은 저희가 클리닝을 했는데 실패를 했죠. 신품이 좋긴 좋습니다. <laughs> 비용이 좀 있어서 그렇지. 원래 고압 펌프 통째로 교체하는 게 맞기도 맞지만 그 간단하게 조절기만 보쉬에서 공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교체를 진행해드렸고, 이제 밥 먹으러 가면서 시운전도 해보고 가다서다도 해보고 진단기로 그래프를 확인해봤는데 뭐 큰 탈 없이 출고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진단기에 의존했으면 아예 산으로 갔던 거죠.
그치, 지금 보면은 고장 코드 없음, 없는데 차의 증상이 나온다, 이런 경우 태반이에요. 만약 경고등이 들어왔으면 뭐 레일 압력 높음 낮음 뭐 이런 거 들어왔을 것 같은데 그런 코드도 없었어요. 일단은 수리는 잘 끝난 것 같고 고객님한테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신품이 좋다.